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대단히 화가 나는 일들이 하나 있죠. 그 어린이집에 이렇게 통학하는 차에 아이가 타고 있었는데 그 선생님들이 그를 살피지 못해가지고 아이가 그 뜨거운 태양빛에서 차가 이렇게 문이 다 닫혀 있는 상태에서 네 시간이 지난 후에 결국 이 아이가 세상을 떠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어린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대단히 이게 화가 나고 분노가 나는 그런 일들이죠. 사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항상 그런 위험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뭐 꼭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모든 영역에서 위험한 일들이 항상 상존하고 있죠. 그런데 사실 이런 세상적인 위험 말고요, 진짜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우리가 바로 영적인 찜통 속에 들어가서 내 영혼을 전혀 돌보지 않는 그런 영적인 위험성을 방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치 아이가 그 차 안에서 방치되어 있듯이 자신의 영혼을 그냥 방치해두고 자기의 영혼을 죽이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육신적인 영역에서 오는 그런 위험들도 경계하지만 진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게 하나 있다면 내 영혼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잘 준비되고 관리되지 아니하면 어느 순간인가 정말 위험한 일이 닥칠 때에 우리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기거든요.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이 그 이야기를 지금 들려주는 것입니다. 엘리가 나이가 많아 비둔해져서 자기의 영혼을 잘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법궤가 빼앗기고 전쟁에서 패배한다는 소리를 듣고 자기 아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었다는 소리를 들을 때 의자에 자빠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는 이 비극적인 현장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뭔 것 같습니까? 우리를 경계하고 경고하기도 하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이런 것입니다. 나는 너희들이 이런 삶으로 결론 내리기를 원치 않는다. 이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결말을 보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시고 부활시켜서 우리의 구주가 되게 하신 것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안다면 내 영혼을 방치해두는 자가 아니라 자기의 영혼을 잘 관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어둠 속에 들어가는 것만큼 위험한 일이 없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가운데 영적으로 어둠에 깊이 빠져있는 분들이 있을까요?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다시 영적으로 회복되시고, 또 여러분이 빛 가운데 걸어가는 분들이 있다면 계속해서 그 빛 가운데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영적인 어둠 속에 빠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첫 번째는 영적인 어둠에 빠지면요, 은혜와 축복의 촛대가 옮겨갑니다. 여러분, 원래 하나님의 법궤가 여러분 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는 늘 옮겨 다녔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호수아의 정복전쟁 이후에는 실로라는 곳에 정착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좀 불편하더라도 한번 찾아보시죠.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돌아가셔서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이 여호와의 영광스러운 법궤가 어느 땅에 정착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입니다. 구약 성경으로는 삼백사십오 페이지죠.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 찾으셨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아멘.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시고요. 여러분, 이 실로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입니까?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는 곳에 위치한 지역인데요. 이 실로라는 곳에 사람들이 여호와가 이제 여호수아가 정복 전쟁을 끝내고 거기에다가 회막을 지어놓고 이제 정착시킨 것입니다. 이 실로라는 곳에서 삼백사십 년 동안 이 여호와의 법궤가 머물면서 실로라는 땅은 여호와의 임재가 있는 영광스러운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그 땅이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 땅이 그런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법궤가 떠나가 버리죠. 왜 그렇습니까? 이 엘리라는 제사장이 영적으로 어두워지니까 법궤가 가는 것을 막지를 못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영적으로 제대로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와서 법궤를 내어달라고 할 때 차라리 나를 죽여라 그리고 법궤를 안 빼앗겼을 것 아닙니까? 근데 영적으로 어두우니까 그 자식들의 말을 듣고 법궤를 내어준 것입니다. 내어주고 보니 너무나 두렵고 떨려서 벌벌벌벌 떨고 있다가 전쟁의 패배 소리가 들리고 법궤가 빼앗겼다는 소리를 듣는 순간에 자빠져서 죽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실로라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 하나님의 그 영광과 임재가 있는 그 자리가 비극과 슬픔과 죽음의 탄식의 자리로 변해버렸죠. 촛대가 옮겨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어둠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가 스스로 발로 차버려서 촛대가 옮겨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내가 촛대를 옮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촛대를 옮기지는 않은 것입니다. 네가 만약 회개한다면 촛대는 옮겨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이 참 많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축복을 잘 관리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축복을 잘 관리하지 못합니다. 영적인 어둠 속에 자기의 영혼을 방치해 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너 그렇게 하면 촛대 옮길 거야? 그래도 이 사람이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정말이다. 촛대 옮길 거야. 근데 이 사람이 계속해서 그걸 고집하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기시는 거죠. 실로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였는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부르짖음의 자리로 바뀌어집니다. 여기 나오는 부르짖음은 슬픔과 애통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배하고 그 두려움으로 벌벌 떨면서 슬퍼하고 우는 것이 바로 이 자리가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영적으로 지금 어느 위치에 가 계십니까? 혹시 벗겨, 혹시 촛대가 빼앗긴 분들도 있습니까? 아니면 빼앗길 위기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다시 여러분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여호와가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빼앗기지 않는, 여러분에게 주신 그 놀라운 촛대가 옮겨지지 않는 이 은혜와 복을 우리 진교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과 여러분의 삶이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번에 카톡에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올린 글을 보았습니다. 순수하고 순전한 것이 아닌 조미료에 길들여진 입맛이 꿀송이보다 단 말씀이 단, 말씀의 단맛을 잃어간다. 이 내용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이야기인지요. 여러분, 세상의 조미료에 취해가지고 정말 진짜 꿀송이보다 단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붙는 것이 뭔가 하면 항상 듣는 말씀이라 그 말씀이 자의 영혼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글을 올려놓은 것입니다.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참 저에게도 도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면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항상 영적으로 이게 예리하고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준비들이 잘 되어 있었는데 늘 듣는 말씀이라, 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 그 말씀의 그 깊은 의미들을 이렇게 알지 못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변화되지 않는 내 심령을 보며 가슴 아파하는 그 내용이죠. 여러분, 이렇게 가슴 아파하는 것은 그래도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영적으로 어떤 상태이며 내가 얼마나 갈급한가를 깨닫는 것은 대단히 그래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의미조차도 없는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신의 영혼의 상태가 지금 비둔하고 자기의 영혼의 상태가 영적인 깊은 어둠 속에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지금 어떤 영적 상태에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처럼 위험한 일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찜통 속에 들어가서 내 영혼이 지금 말라 죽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영혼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지 못하는 것만큼 비참한 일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날마다 말씀으로 자신을 깨우고 기도로 자신을 깨우면서 하나님, 내 영혼이 잠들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이 어두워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선명하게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늘 드리는 예배, 늘 드리는 찬양, 늘 듣는 말씀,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날마다 새로운 찬양, 날마다 새로운 기도, 날마다 새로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귀에 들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또한 그런 것입니다. 신앙이 화석화되지 않기를 바라고 늘 하던 설교가 아니라 날마다 새로운 설교를 하기를 원하는 것이 저의 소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마지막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에서 어느 위치에서 신앙생활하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지막 때에 벌거벗고 돌아다니는 것은 수치스럽지만 자기 옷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끄러움은 엘리 제사장이 영적으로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육체의 눈이 어두워졌기도 하지만 그는 영적으로 어두운 자라 결국은 이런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분이 있으십니까? 영적으로 어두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지금이 깨어날 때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영혼이 반응하고, 하나님, 내가 이제는 이 형식적인 삶을 벗어나서 정말 주님의 말씀 앞에 감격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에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내 안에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뜨거움이 저 밑에서부터 일어나서 정말 예수 믿는 즐거움이 내 삶에 회복되는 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저의 고백이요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여러분 영적인 어둠 속에 빠져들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어둠 속에 빠지면 하나님이 촛대로 옮기셔버리는 겁니다. 촛대가 옮겨진 사람은 비참한 것입니다. 실로에 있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법궤가 결국은 빼앗기고 나중에 블레셋을 전전하고 돌아다니다가 기럇 여아림에 왔다가 나중에 다윗 시대에 예루살렘으로 올려, 옮겨져서 거기에서 예루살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축복이 이리저리 떠돌아다니지 않도록 여러분이 그 축복을 잘 지켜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영적으로 어두우면 육신이 비대해져서 영적인 무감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엘리의 상태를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 뒤로 넘어져 문 곁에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어떤 까닭이라? 비대한 까닭이라. 육체적으로 비대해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이가 들어서 육체가 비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영적으로 예리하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영혼과 육체는 반비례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말이죠, 육신적으로도 금식하고 육신적으로도 나름대로 자기 자신을 지켜가는 것이죠. 그러나 육신의 소욕에 빠져버리면 영적으로 말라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이것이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같이 가지 않습니다. 육체의 소욕이 탁월하면 영적인 소욕이 죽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욕이 탁월하면 육신의 소욕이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육체의 소욕이 죽는 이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엘리가 그렇게 안 된 것입니다.
이 육신의 소욕이 더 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축복들을 지금 놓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분별력이 있다면 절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영적인 축복을 빼앗기지 않는 비결은 여러분이 성령의 소욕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상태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둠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들이 빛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빛의 아들인 저와 여러분들도 때로는 어둠을 사랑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둠을 좋아하는 그 모든 소욕을 끊어내고 빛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소욕이 여러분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혼의 관리는 육체의 관리와 비슷합니다. 여러분, 육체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몸이 비둔해지고 여러 가지 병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영적으로 병이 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병든 증거는 간단합니다. 자꾸만 원망과 불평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감사 찬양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감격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뭐 간단한 거잖아요. 여러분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꾸 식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마음이 자꾸 때 식어지는 것입니다. 뭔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즐거움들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자꾸 뭔가 불평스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꾸 뭐 보는 것들이 부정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자꾸 우울해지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게 다 영적으로 병든 증거죠. 왜 이런 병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까? 영혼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인 것이죠. 육체를 잘 관리하지 못하면 육체의 병이 오는 것처럼 영혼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영혼의 병이 오는 것입니다. 엘리는 영적으로 병든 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사람은 이 시대에 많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저일 수 있고 여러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육체의 질병을 두려워하고 항상 병원에 가서 정기검진을 하듯이 저와 여러분이 매일 자신의 영혼을 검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비추어 봐서 지금 내 영혼이 건강한가, 내 영혼에 지금 뭐 문제가 없는가 자꾸 점검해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를 깨닫지 못하는 게 이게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이 수준 높은 이야기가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문제로 여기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영적으로 예리한 사람들은요, 작은 문제 앞에서도 즉시로 깨닫습니다. 아하, 이거 아닌데? 성령님께서 내 안에 근심하는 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는 무서운 말씀이 있습니다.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양심의 화인을 맞으면 영적으로 깨달음이 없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줘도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영적으로 예리하시면요, 무슨 말씀도 다 내 말씀인 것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누님이 있는 교회에 갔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거기 계시고 우리 누님이 계시고 자영이 계십니다. 말씀 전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가족이 있는 데다 보니까. 근데 말씀을 막 전했습니다. 뭐 최선을 다해서 전했습니다. 나중에 설교를 다 마치고 우리 자영이 좀처럼 그런 이야기를 하진 않는데, 권 목사님, 권 목사님의 설교가 오늘은 나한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졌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는 증거가 뭔가 하면 그 말씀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내 이야기로 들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병든 자들은 말씀을 들을 때 항상 다른 사람을 떠올립니다. 건강한 성도들은 말씀을 들을 때 자기 자신을 떠올립니다. 아하, 나 혹시 영적인 어둠 속에 빠진 것 아니야? 나 영적인 매너리즘에 빠져서 늘 드리는 예배, 늘 드리는 기도, 늘 드리는 찬송 아니야? 아무런 감동도 없고 그냥 자리만 채우고 타이틀은 있으니 안 올 수는 없고 그냥 와서 앉아있다가 그저 감동 없는 예배로 돌아가는 것 아닌가? 적어도 내가 그런 어떤 깨달음이 나한테 온다면 가슴을 치면서 주여, 적어도 나에게 이 한 시간 예배 속에 한 번은 말씀이 부딪히든지 찬송이 부딪히든지 기도가 부딪히든지 하나님 내 영혼을 터치해 주십시오. 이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앉아있다면 여러분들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 정확하게 들려진다면 여러분은 살아있는 성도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자에 자빠져서 목이 부러져 죽은 엘리와 같이 우리의 마지막이 아름답지 못한 결말을 가져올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엘리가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었겠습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엘리가 처음에는 절대로 그런 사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목사 될 때 저도 기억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사일 날 중부교회에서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에 목사님들이 제 머리에 손을 얹고 쭉 둘러앉아서 눌리는데 눈물이 막 나는 것입니다. 너무 두렵고 하나님 내가 정말 좋은 목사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점점 이 타이틀이 나를 끌고 가면서 형식화되고 화석화되는, 그저 가르칠 줄만 알고 살아내지 못하는 그런 내 자신의 모습을 종종 발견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설교하는 것은 제가 살아내기 때문에 설교하는 부분도 있지만 때로는 살아내지 못하는 안타까운 부분도 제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설교하면서 제 자신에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 이 말씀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모두가 고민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고 있는가? 그 들려지는 말씀이 내 속에 있는가? 여러분, 육신이 비대하면 영적인 무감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육신의 소욕이 충만하고 영적인 소욕이 소, 소멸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으면 안 되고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뭔지를 분별하는 성도가 주님에게 구원받은 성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의 구조를 잘 알고 계시죠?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의 피의 놀라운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하는 첫 번째, 제일 위에 타이틀이 그러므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이 무엇입니까? 날마다 자기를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신앙이 날마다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 들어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적으로 회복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실로의 축복을, 여호와의 법궤가 영광의 자리에 임재 있는 그 삼백사십 년의 영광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삶의 가운데 떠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놀라운 위로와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우면 영적인 타락으로 인한 비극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할게요. 영적으로 어두우면 비극이 오는 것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이 성경 본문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 달려와서 자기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거, 이게 바로 이제 그 회개의 모습이에요. 이게 바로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들, 전형적인 유대인의 모습이죠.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이럴 때에 엘리가 길곁 자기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점이다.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와 알림에, 뭘 알린 것입니까? 법궤가 빼앗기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이스라엘은 대패했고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쳐들어온다. 이런 소식을 알림에 온 성읍이 부르짖었다. 기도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부르짖었다는 말은 깊은 슬픔과 애통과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었다, 이런 뜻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비극이죠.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던 그 실로가 한 사람 엘리의 영적인 어둠을 통해서 지도자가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온 백성이 타락하고 무너져서 그 영광이 떠나고 난 이후에 다음 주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이가봇이 된 그곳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역사하지 않으므로 슬픔과 비통과 고통이 임하게 되는 이 비극의 현장은 오늘 하나님 떠난 인생들에게 주어지는 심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게 하시니 아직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심령을 주님 앞에 끄집어 내놓고 하나님, 내가 애통합니다. 주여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정말 주님을 위하여 삶을 살아가기를 결정합니다. 영적인 어둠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가 다시 우리에게 부어지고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원수는 떠나가고 여러분에게 승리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육 절을 보십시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엘리는 육신의 생각을 쫓아갔다가 결국 사망에 이르렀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그런 길을 걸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 존재하는 지상교회의 많은 문제들이 어디서 온 것입니까? 육신을 따라가다가 생긴 문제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이 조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조국 교회가 육신을 쫓지 않고 영을 쫓아 다시금 예전의 영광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교회들마다 일어서게 하셔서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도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게으름에 빠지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나중에 비극이 온 후에 후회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비극이 오기 전에 우리가 깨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육 장 구 절과 십일 절을 보면 우리의 신앙 상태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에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여러분, 육신적인 영역에도 이렇지만 영적인 영역에서 좀 더 자자, 좀 더 자자 그러면 여러분의 영혼이 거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궁핍해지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말라 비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영적으로 깨어나서 주님과 교제하면 여러분의 영혼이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물된 동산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강수같이 흐르는 이 기쁨을 저도 여러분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영적인 어둠 속에 들어가면 이런 비극이 오기 때문입니다.
찬송이 넘치고 기도가 넘치고 하나님을 예배하던 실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실로에 가고 싶다. 내 평생 소원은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그곳에 가고 싶다. 그랬던 장소였는데 이제 법궤가 떠나가 버리고 촛대가 옮겨지고 나니 실로는 폐허가 되어버렸고 모든 사람이 볼 때에 저주하는 땅, 저렇게는 돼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 땅이 되어버리고 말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에 저 사람처럼 되어야지, 저분의 가정처럼 되어야 되지, 저분의 자녀들처럼 믿음으로 잘 살 수 있도록 자녀를 양육해야 되지. 그러면서 우리가 그렇게 바라보는 가정들이, 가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가문들에 대해서 우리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저렇게 믿으면 안 돼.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도 분명히 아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말고요, 다른 데서. 아, 저렇게 하는 것은 정말 아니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어느 날 내가 될 수 있고 여러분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의 평생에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주목해서 이야기할 때에 아, 우리는 저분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저분의 가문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우리의 대를 이어서 저런 멋진 가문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런 귀한 믿음의 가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신앙생활 속에서 기도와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그런 뜨거운 열정들이 식어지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깨워가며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엎드리자, 좀 더 주님을 찬양하자, 좀 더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집중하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이 위로와 은혜가 소망이 여러분의 모든 생애에 그쳐지지 않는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영적인 어둠요, 위험한 것이죠. 제가 시작하면서 한 비극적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 비극은 육신적인 영역에도 일어나지만 우리의 영적인 영역에도 충분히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나를 영적인 찜통 속에 넣어놓고 영이 말라 비틀어져서 소망 없는 가운데에 영적 어둠에 깊이 빠져드는 것만큼 위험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촛대가 옮겨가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적인 무감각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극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영적인 어둠 속에 빠지지 말고 날마다 여러분을 깨워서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신앙생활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